네, 존경하고 사랑하는 오산 시민 여러분, 그리고 24만 오산시를 이끌고 계시는 이권재 시장님을 비롯한 공직자 여러분과 언론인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산시의회 부의장 성길용입니다. 오늘 저에게 7번 발언의 기회를 주신 이상복 의원님을 비롯한 동료 의원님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본 의원은 현 집행부의 예산 집행에 대한 우려점과 시의원의 역할에 대해 발언하고자 합니다. 민선 8기 출범 이후 이권재 오산시장은 시의 어려운 재정 여건만을 강조하며 조직 축소를 단행하며 공직사회를 위축시키는 것도 모자라 전 정권의 각종 사업을 폐지 또는 축소하여 왔습니다. 그러나 말과는 달리 오산시 예산이 어렵다고 하는 재정에도 불구하고 불효불급한 예산이 반복적으로 편성 집행되고 있습니다. 현재까지 각종 용역사업비만 1,000억에 가까운 약 977억 원의 예산이 집행되었으며, 이는 2024년도 당초 예산 7,624억 원 대비 약 13%에 해당하는 엄청난 예산입니다. 또한 축제 행사성 예산으로만 75억 원이 집행되었으며, 이는 우리시 세출에서 상당한 비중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더 큰 문제는 우리 시와 유사한 다른 지자체와 비교해도 세출 예산 대비 행사 축제 경비가 지출 비율이 월등히 높다는 것입니다. 물놀이장 조성과 운영비로 34억 1천만 원을, 그리고 횡단교랑 경관조명을 제외한 경관조명 예산을 기존 2년간 3억 원을 쓰더니 아예 내년에는 13억 원을 투입하겠다고 합니다. 또한 전 정권의 치적 지우기인지 모르겠지만 어렵사리 공모사업을 통해 얻어온 국도비 사업을 폐지하고 반납하고 있으며 그 예산이 100억 원에 달하고 있습니다. 국민체육센터 2곳 국비반납 이자 포함 50억 3천만 원, 국민체육센터 실시설계 계약금 5억 3천만 원, 창업해범센터 경기도 특별조정교부금 40억, 특별교부세 교부 후에 집행해야 함에도 불구하고 집행을 못해서 약 6억 원의 특별교부세 감액이라는 어처구니 없는 일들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2025년 예산안도 신중을 기해서 올려야 함에도 불구하고 안 무량기 수목원 경관 조명 설치 사업 33억 5천만 원, 서랑저수지 조성사업비 24년 용역비 포함 약 50억 원, 안 제세교 터미널 부지 매입비 508억 원, 안 각종 매체를 통한 홍보비 및 체육산업 육성 56억 원 등 오산 시민들에게 꼭 필요한 예산들인지 다시 한번 묻고 싶습니다. 대외협력 인력이라는 명목하에 대외협력관을 두고 인건비만 약 2억 원을 집행했고 성과 내용은 미비하다는 것입니다. 국회의원과 도의원이 국토비를 확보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본인 치적을 만들기 위해 대외협력관을 고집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2025년에는 서울에 사무실을 설치하겠다니 예산 낭비의 끝판은 어디까지인지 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예산은 건전하고 효율적인 재정 운영으로 재정의 지속성이 있어야 하고 민생과 지역경제, 사회적 약자를 위한 예산 편성이 되어야 함에도 보여주기식 성과에만 함몰되어 있어서 심히 우려함이 크다 아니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오산시 시의원으로서 참담한 마음으로 말을 이어가고자 합니다. 시의원이 집행부의 꼭두각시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지난 288회 임시회 때 보류된 집행부 조례들을 내용만 약간 수정해 국민의힘 의원을 통해 의원 발의로 다시 올리는 웃지 못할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형태로 집행부가 원하는 방향으로 조례를 처리하는 모습을 볼 때마다 동료 의원으로서 부끄러움과 의회의 자존심을 무너뜨리는 참담한 모습들이고 의원 개인의 자질을 공개적으로 무시하고 의원들 간의 이간질을 조작하는 집행부의 노림수라 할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떠한 목적으로 의원 발의를 했는지 이해하기 힘들 뿐더러 배후에는 또 다른 누군가 있지 않나 의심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더욱 황당한 것은 관련 예산이 2025년 당초 예산에 편성되었다는 점입니다. 법과 절차를 무시하고 편성한 예산은 원천 무효임을 알면서도 예산을 편성하고 집행부 조례를 의원 발의로 올리는 어처구니 없는 일들을 자행하고 있다는 게 오산시 내부의 현실에서 더욱더 참담함을 감출 수가 없습니다. 조례안 내용을 보면 국민운동단체의 회의 참석 수당이라는 명목으로 비용을 지급하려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이에 법제처는 유사 사례에 대한 유권 해석을 통해 회의 참석 수당 지급이 지방재정법 제17조에 해당한다고 보기 어렵다는 해석이 있었고, 회의 참석 수당을 지원하는 조례를 정하는 것은 지방재정법에 위배될 소지가 있다고 해석하였습니다. 다만 교통비 등 실비 지급은 조례로 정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실제로 인근 평택시에서는 유사한 조례안이 사회단체의 반대로 보류되기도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집행부가 이런 조례를 추진하고 국민의힘 의원이 이를 그대로 받아들여 발의한 것은 동료 의원들을 기만하는 행위인 것입니다. 일반 조례는 목적성이 있고 위원회의 심의 안건을 통해 회의 결과를 만들어서 시정정책에 반영되지만 국민운동단체의 조례안은 시장이 조금만 1분만
예, 성길용 의원님, 예, 7분 지났습니다.
1분만 더 주세요.
7분 지났습니다. 그냥 발언 중지해 주시고 들어가 주시기 바랍니다.
1분만 더 주세요.
어느 의원이나 똑같은 형평성을 가져야 되기 때문에 그렇게 하는 겁니다.
그러면 끝까지 발언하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이런 일은 없었습니다. 시간이 다 되면 의장이 요청을 해서 시간을 할애를 해서 끝까지 발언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해왔던 게 의회의 일반적인 원칙이었습니다.
그거는 아니고요. 그 전에 의장 하실 때 어떻게 했습니까? 조미선 그 발언할 때
그거는 본래 취지하고 다른 목적으로 발언을 했기 때문에 제가 중지를 시켰던 것이죠. 그걸 인정하실 겁니다. 그 취지하고 다르지 않고 저는 애초에 의장님께 이런 취지로 발언할 거다는 내용을 드렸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렇게 시간을 주지 못한다면 야당 의원을 탄압하는 내용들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합니다.
저 의장님 의사진행 반응 잠깐 하겠습니다. 잠시 정회하시고 여기 좀 협의하신 다음에 하시죠. 그러면 계속 그러면.
아직 몇 주 안 남았기 때문에 간단히 읽고 자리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마이크 꺼진 상태에서 하세요. 그러면은.
마이크 안 켜지 않으실 겁니다.
응? 그대로 하세요. 하려면은.
참 어이가 없습니다. 의장으로서 시의원이 다른 내용에 대해서 끝까지 경청하는 모습을 보여줘야 되는데 그 모습을 보이지 못한다는 게 좀 안타깝습니다. 시청이란 청자는 경청청자입니다.
빨리 발언하세요. 하시려면은.
마이크를 켜주세요. 그러면.
안 해주실 겁니까?
자, 시간을 지켜야 되는 게 그 시의원의 어떤 의장으로서의 어떤 전 의장으로서의 역할을 다 한 겁니까?
이렇게 시간을 가는 게 좀 아닌 것 같습니다. 마이크 잠깐만 대주시면 될 걸.
의장님, 의사진행 발언 한번 하겠습니다. 이렇게 대치 상황이 되면 예, 한번 정의를 하시고 의원들 간에 협의를 좀 하신 다음에 1분간을 더 드릴 건지 아니면 그냥 그 마이크 끈 상태로 발언하실 것인지 이야기해 보는 게 좋겠습니다.
예, 전도연 의사진행 발언하세요.
자, 그럼 발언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반 조례는 목적성이 있고 위원회의 심의 안건을 통해 회의 결과를 만들어서 시정 정책에 반영되지만 국민운동단체의 조례안은 시장이 소집 개최하는 회의에 참석할 경우 참석 수당 지급 근거 규정을 명시하고 있습니다. 이는 법을 정면으로 위반하는 행위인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이 조례를 만들고 예산을 집행하는 것은 다음 행보를 위한 선심성 예산이라고 밖에 볼 수 없다는 것입니다. 최근 의원 발의 조례를 보면 집행부에서 부탁을 받고 집행부 꼭두각시 역할을 하는 모습을 보면서 의원의 본분이 무엇인지, 의원이 어떤 일을 해야 하는지 전혀 알지 못하는 모습에 분노를 느끼지 않을 수 없습니다. 지금이라도 의원의 본분을 망각하지 말고 스스로를 지키는 의원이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